정보 톡톡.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정보 톡톡. 오늘은 우리를 늙게 만드는 열두 가지 나쁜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쳐야 하는 나쁜 습관들이죠. 어떤 습관들이 우리를 늙게 만드는지 볼까요? 여러분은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체크해 보시죠. 야행성이다. 뒤끝이 있다. 운동을 잘 안 한다. 단 것을 좋아한다. 흡연한다. 눈을 비빈다. 음주를 즐긴다. 다이어트 실패를 반복한다. 엎드려서 잠을 잔다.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모른다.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를 즐긴다. 물을 잘 마시지 않는다. 네, 이렇게 열두 가지 항목 중에 여러분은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저는 네 가지가 해당되네요. 자, 그럼 이런 습관들이 왜 안 좋은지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첫째, 야행성이다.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야행성인 분들 무척 많으시죠? 실은 저부터도 야행성인데요. 건강에 여러모로 안 좋은 줄 알면서도 오랜 습관이 잘 안 고쳐지네요. 하루에 몇 시간을 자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시간에 자느냐도 무척 중요하다잖아요. 우리 몸은 밤 열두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들어야 질 좋은 수면을 유지할 수 있다는데요. 야행성인 사람들은 생활 리듬을 잃게 되기 쉽고 따라서 각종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약해지게 됩니다. 만성 피로를 느끼는 경우도 많고요. 둘째, 뒤끝이 있다. 지나간 일은 잊어버리자고요. 기분 나빴던 일을 계속 마음에 품고 있으면 건강에도 안 좋아요. 툭툭 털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런 성격 때문에 빨리 늙는답니다. 건강과 용서와의 상관관계에 대해 연구한 논문이 있는데요. 행동의학 저널에 게재된 논문에 의하면 통계를 내보니 용서에 인색한 사람들은 체내 긴장감이 조성되고 복용 의약품 수가 늘어나며 수면의 질이 악화되더랍니다. 뒤끝이 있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늘어나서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는데 이 호르몬은 체중 증가, 혈압 상승, 혈당 상승 등을 유발합니다. 셋째, 운동을 잘 안 한다. 두말하면 잔소리라는 게 딱 이럴 때 하는 말이겠죠. 꾸준하고 적절한 운동을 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이 들면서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이 되는 게 문제죠. 넷째, 단 것을 좋아한다.
당분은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과잉 섭취된 당분은 지방으로 축적돼서 뱃살이 늘어나고 당뇨병을 유발합니다. 피부에도 안 좋다죠. 당분을 많이 섭취하면 우리 몸은 당화 반응을 나타내는데 혈액 내 당분이 단백질 분자에 달라붙어서 에이지이라는 최종 당화 산물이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피부 탄력을 유지해주는 단백질 섬유질을 파괴한다는군요. 다섯째, 흡연한다. 담배가 온몸 구석구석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백해무익한 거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담배를 끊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안 피는 게 가장 좋지만 몇 년을 피웠든 지금이라도 끊으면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흡연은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눈을 비빈다. 더 젊어 보이고 싶다면 눈을 비비지 말라는군요. 눈을 비비면 눈 주변 콜라겐과 탄력도를 감소시켜서 주름이 생기고 모세혈관 파괴를 가져온답니다. 눈 주위 피부는 매우 약하고 민감해서 햇빛과 주름에 매우 취약합니다. 눈이 피로하다면 비비지 말고 녹차 티백을 차갑게 해서 눈 위에 십 분간 올려놓아 보세요. 일곱째, 음주를 즐긴다. 적당량의 음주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적정 수준을 초과하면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알코올 중독일 경우 사망 확률은 여성들은 일반인보다 사 점 육 배 늘었고 남성은 이 배 늘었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여덟째, 다이어트 실패를 반복한다. 체중 감소와 증가를 반복할 경우 심장질환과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증가한다는군요. 한 연구 사례를 보면 비만 여성 팔십 명이 다섯 달간 다이어트를 해서 약 십일 점 삼 킬로그램 살을 뺐는데 다시 살이 찐 여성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가 살을 빼기 전보다 증가했고 당뇨병 발생으로 이어지는 인슐린 저항성 수치도 증가했답니다. 이런 현상은 다이어트 전보다 체중 재증가 시에 더 심각해진다는 거죠. 아홉째, 엎드려서 잠을 잔다. 수면과는 직접 관련이 없지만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자면 노안이 되는 지름길입니다. 얼굴 피부가 상하면 얼굴이 늙는 거니까 이 습관도 우리를 늙게 하는 거죠. 엎드려서 자는 습관은 얼굴 피부의 콜라겐을 파괴시킵니다. 또한 베개 때문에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피부 재생이 어렵게 되고요. 열 번째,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모른다. 스트레스가 높은 라이프스타일을 수년간 유지하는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 정도 사망률이 높다는군요. 한 연구에서 건강한 남성 천 명을 선정해서 십팔 년간 관찰한 결과 일 년 동안 큰 사건 사고를 겪는 것만으로도 사망 확률이 증가했답니다. 만성 스트레스가 심혈관계 질환, 천식, 자가면역성 장애 등 질병으로 이어진 거죠. 스트레스를 잘 풀어야 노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의 원인을 피하고 스트레스 원인에 대처하는 방법을 바꿔주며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도록 노력하면서 기대하는 바를 바꿔가며 적응하는 네 가지 방법을 터득한다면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를 즐긴다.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 즉 정크푸드는 염분, 지방, 콜레스테롤 수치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이는 노화를 가속시키고 비만을 불러일으키죠. 가공식품을 피하고 천연식품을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집니다. 특히 연어나 참치처럼 지방이 많은 생선이나 호두 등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은 식품을 섭취하면 체내 염증 발생을 억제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서 주름이 생기는 걸 늦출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물을 잘 마시지 않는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바로 동안 피부를 만들 수 있는 열쇠입니다. 물은 피부 수분 보충에 꼭 필요하고 피부에 필수 영양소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또한 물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도와줍니다. 반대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아서 수분이 줄어들면 피부 건조증, 건선 등의 원인이 돼서 늙어 보이게 됩니다. 평소 물을 많이 마시고 오이, 토마토, 가지 등 수분이 많은 야채를 자주 섭취하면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네, 정보톡톡 오늘은 우리를 늙게 만드는 열두 가지 나쁜 습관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